자, 지금 현재 리플 계속해서 이런 신고가 매물대에서 저항을 맞고 큰 조정을 보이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려는 이런 모양새를 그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차트를 설명드릴 때 이렇게 4180원대 부근을 지지하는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4180원 부근을 지지하면서 지금 반등을 보이려는 이런 흐름이 나와주려고 하고 있죠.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급등만 보이는 이런 종목은 없습니다. 이렇게 급등만 보이는 종목은요, 결국에는 큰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한 번에 꺾여버려요. 그것보다는 역시나 이런 물량 소화를 하는 이런 과정을 보이는 종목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전 이 리플의 이 구간대를 보시면요, 이렇게 큰 폭등 이후에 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서 세력의 일정에 따라서 이런 큰 폭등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매물 소화의 과정을 거쳤을 때 이렇게 위아래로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박스권 횡보를 이렇게 보이고 에너지를 응축한 이후에 엄청난 폭발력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도 그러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지금 구간에서도 이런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박스권 횡보를 그어가면서 에너지를 응축한 이후에 엄청난 폭발력을 일으키겠다. 결국에는 세력의 일정에 따라 이러한 움직임들이 나오는 건데, 오늘 영상에서 왜 세력들이 이런 조정을 만들면서 이런 폭등을 보이는지 이런 부분과 함께 세력의 일정에 대해서까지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영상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세력과 같은 이런 극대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한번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 보인다. 수익 내비게이션 김정훈입니다. 자, 여러분들 리플의 가격 급등세 꺾이면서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지금 상황이 암호화폐가 전체적으로 지금 약세 분위기로 지금 접어든 분위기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이런 관망세로의 이런 전환이 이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바로 SEC의 ETF를 정말 무더기로 지금 취소 또는 보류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끌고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왜 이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참 SEC가 그동안 엄청난 변화들을 보여줬잖아요. 엄청난 변화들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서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서 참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상황으로 몰고 가고 있는데, 하지만 저는 결국엔 세력들이 이런 일정을 맞추기 위한 그런 보여주기식의 이런 이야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자, 리플 같은 경우 정말 4년간의 지긋지긋한 싸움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SEC와의 이런 소송 합의가 아직까지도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최종 판결을 기다리고 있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4년간의 법적 다툼이 사실상은 이제 마무리가 지어질 단계까지 지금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제 한 8월 15일이죠. 이날이 결국에는 리플에게 있어서 엄청난 중요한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에는 이날 아마 판결이 나올 텐데, 이제 이 판결에서 어떤 판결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 리플이 ETF의 이런 급물살을 탈 수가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 이제 결정이 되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결국에는 리플의 발목을 잡고 있던 게 무엇입니까? 이 리플이라는 상품이 결국에는 증권이냐 아니면 상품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모호한 이런 판결들이 계속해서 나와줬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리플의 발목을 잡고 있던 건데, 특히 이 기관에 팔았던 이 상품에 대해서 정말 이것이 증권이냐 상품이냐, 이 부분이 증권으로 지금 판결이 나버리면서 리플의 발목을 잡았단 말이죠. 하지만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이 3대 법안, 미국의 3대 법안, 지금은 지니어스 법안이 지금 통과가 된 상황이고요. 거기다 이제 이 클라리티 법안 역시도 지금 급물살을 타고 있는 상황이죠. 이 클라리티 법안이 뭡니까? 이 클래리티 법안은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런 법안이 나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이 클래리티 법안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대해서 이 트럼프의 속내를 우리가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나오게 된 그 배경을 알 수가 있어요. 트럼프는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이미 공약 가운데 아메리칸 퍼스트, 그러니까 자국 우선주의를 계속해서 외쳤단 말이죠. 왜 이런 아메리칸 퍼스트나 자국 우선주의를 계속해서 외쳤는지에 대해서 배경을 보시면 중국이 계속해서 지금 탈달러화를 외치고 있습니다. 자, 중국 하면 역시 브릭스라는 이 단체를 떠올릴 수밖에 없죠. 이 브릭스라는 단체에서 탈달러를 외치는데, 이 브릭스라는 단체 내에서 어떤 통화를 법정 통화로 쓸 것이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바로 이 CBDC를 계속해서 법정 통화로 쓰자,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CBDC는 결국에는 이 미국의 탈달러화를 위해서 이런 CBDC의 통화를 사용하겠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엄청난 미국의 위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국 우선주의를 계속해서 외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해서 이런 미국의 법정 통화로서 사용이 되어지도록 이런 클래리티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다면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 바로 달러와 1대1 연동을 시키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실생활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 대신에 사용이 가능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법정 통화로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 하면 역시 뭐가 떠오릅니까? 리플의 RLUSD가 있잖아요. 이 RLUSD가 있는데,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지금 스테이블 코인 1위가 무엇입니까? 1위가 어떤 코인이에요? 바로 테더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테더가 문제가 있어요. 이 테더는 중국과 연계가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테더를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트럼프는 계속해서 미국 코인 생태계에서 나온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길 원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리플의 RLUSD가 계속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관심을 많이 받기 시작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테더를 뛰어넘는 그런 RLUSD가 될 것이다. 스테이블 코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리플은 결국에는 트럼프가 밀어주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리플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이 SEC와의 소송 문제도 말끔하게 이제 8월 15일에는 정말 그런 판결이 나오게 될 것이다. 합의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SEC도 점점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지금 ETF 승인을 지금 무더기로 보류하거나 취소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말이 나왔는데, 그래서 전문가들도 지금 이런 상황이 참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다 라고까지 지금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자, SEC는 그동안 어떤 규제를 바꿨습니까? 바로 ETF 신청이 들어오면 240일 동안의 이런 심사 기간을 가졌던 이 일정을 확 줄여버렸어요. 며칠로 줄였냐? 무려 75일로 줄였단 말이죠. 이러면서 이 심사 기간을 줄이면서까지 지금 상황을 변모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ETF에 대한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높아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더더욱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결국에는 SEC도 이 물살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ETF의 승인을 계속해서 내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마셔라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리플이 이런 큰 조정이 나왔던 부분 역시 SEC의 이런 무더기 ETF 승인 보류와 취소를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게 악재로 작용하면서 지금 이런 조정이 나와주고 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결국엔 세력은 계속해서 어떠한 일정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떠한 일정이냐, 여러분들. 자, 리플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런 급등과 급락을 만들어내는 이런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세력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런데 이러한 변동성을 만들면서 세력들은 계속해서 이런 극대화된 수익을 챙겨갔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어떤 재료를 가지고 이 세력들이 이런 극대화된 수익을 챙겨가고 있었냐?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이런 소재를 가지고 이런 변동성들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보통은 세력들은 이런 바닥 저점에서 이런 물량들을 다 모아오죠. 근데 이런 물량들을 만약에 이 세력들이 여기서 다 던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런 폭등을 보이는 게 아니라 바로 이런 급락으로 가격을 완전히 다운시켜 버리죠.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재단에서는 lockup을 시켜버립니다. 물량 lockup을 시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강제 보유를 시켜요. 강제 보유를 시키는데, 자, 이 강제 보유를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일정 기간 동안 매도를 못하기 때문에 이 세력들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디에서 이 세력들이 이 물량을 던지길 원할까요? 당연히 최고점에서 이렇게 물량들을 개미들에게 던지길 원하겠죠. 이렇게 세력들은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엄청난 극대화된 수익을 챙겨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리플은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이런 엄청난 조정이 나왔다라는 걸 봤을 때 앞으로 이런 움직임을 가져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요. 계속해서 이런 옆으로의 이런 횡보를 가져가면서 에너지를 응축시키다가 세력들의 일정에 맞춰서 이런 폭등을 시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재료를 가지고? 바로 lockup 해제라는 일정을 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리플은 앞으로의 움직임이 이렇게 옆으로의 횡보를 보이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시간을 가지다가 엄청난 폭등을 보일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4180원대 지지 구간, 이 지지 구간을 정확하게 찍어주고 지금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4180원대를 다시 지지하러 내려오면 여러분들은 물량을 늘리시면서 리플의 극대화된 수익의 이런 전략을 짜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런 횡보세에 위아래로의 이런 파동에 흔들리지 마셔라 미리 말씀드리고, 결국에는 리플은 ETF 승인 일자에 맞추고 그리고 세력의 이런 일정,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반드시 폭등을 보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인지하시고 가시다 보면 분명히 세력과 같은 이런 극대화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입수한 해외에서 들여온 이런 비밀 보안 정보가 있습니다. 이 보안 정보 속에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세력과 동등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이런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고점에서 여러분들도 세력과 함께 이렇게 매도할 수 있는 이런 대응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이 lockup 해제 날짜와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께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8357-2471, 010-8357-2471, 이 번호에 졸업이라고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저희가 리플의 lockup 해제 날짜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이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 여러분들 이 번호로 졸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졸업 코인도 제가 열심히 찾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 코인 역시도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점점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 코인도 역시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엄청난 폭등을 보이고 고점에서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 crypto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실 수 있는 이 코인이 도대체 무엇이냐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이더스캔이라는 사이트를 아실 겁니다. 이 이더스캔에서 세력들의 지갑들을 추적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사이트 안에서 제가 엄청난 사실을 발견을 했는데 바로 이 세력의 지갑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시는 아서 헤이즈, 이 아서 헤이즈의 지갑을 찾아냈어요. 그리고 옆에는 종목명이 써 있는데 지금은 공개적으로 제가 이거를 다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블러 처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이 말이죠. 이 아서 헤이즈라는 이런 엄청난 세력이 계속해서 엄청난 물량들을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걸 제가 포착을 했어요. 자, 이 아서 헤이즈라는 인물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마일스트롬 펀드의 CEO이자 99%의 예측력을 자랑하는 그런 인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엄청난 관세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하락을 보였던 그런 장에서 여러분들 이 아서 헤이즈가 정확하게 비트코인의 바닥을 찍었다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때 발표했던 시점이 4월 23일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기사가 나오기 이전에 한 4월 20일쯤 이 기사에서 인터뷰를 찍었겠죠. 바로 4월 20일이 바로 이 시점이에요. 그러면서 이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아서 헤이즈의 예측력이 99%라는 걸 우리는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crypto 시장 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기사로도 이렇게 띄워버렸단 말이에요. 이 코인을 20억 원어치 매입 정황이 지금 포착이 됐다. 자, 시점은요 7월 13일이에요. 7월 13일 날부터 이미 아서 헤이즈는 매집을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상황에서 이 아서 헤이즈의 지갑을 제가 포착을 하면서 지금 현재까지도 엄청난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코인이 지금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와의 이런 이슈로 인해서 한때 슈팅을 거하게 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제2의 리플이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미 아서 헤이즈는 이러한 바닥에서 매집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이러한 폭등을 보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서 헤이즈의 엄청난 매집이 이뤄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상 수익 여러분들 상상하는 거 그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졸업코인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것도 역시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엄청난 고점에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종목 역시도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이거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런데 유튜브 상에 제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다라는 점 충분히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이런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유튜브 상에 공개적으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게 되면요, 유튜브 정책상 저의 영상과 채널이 전부 다 삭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이해를 해주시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번호, 이거 전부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8357-2471 이 번호로 졸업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종목 역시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졸업코인 제2의 리플이다 라고 보여지는 코인이고, 역시 트럼프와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함께 합작을 하고 있는 이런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폭등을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만 잡으셔도 이 crypto 시장에서 졸업하실 수가 있겠다라고 충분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아가시고, 그리고 이에 더해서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지금 세력들이 계획하고 있는 이 고점 가격대까지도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서 리플도 대응을 하시면서 이 졸업코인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2025년 올 한 해는 꼭 인생 역전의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